미스터트롯 시즌투 탑세븐과 함께하는 삼각대전 첫 번째 팀을 소개합니다. 누가 함께 경연을 펼칠까요? 보여주세요.
아이고, 이렇게 붙었네 또. 이렇게 만났네.
이야, 신동의 만남이야.
트롯 신동들이 모인 팀입니다.
꽃보다 남자 아니야? 꽃보다 남자?
빈예서 윤서령. 예. 어, 박성온, 박성온 맞죠?
어, 구준표야.
아, 구준표야. <laughs> 성원이.
성원이 아버지 아니야?
아, 너무 재밌다. 이야, 너무 재밌어.
윤서령 씨는 두 번의 패자 부활에서 살아남고 삼 라운드 데스매치 선을 거머쥔 무서운 상승세의 참가자입니다. 이에 맞서는 빈예서 양은 깊은 감성으로 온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최근 온라인 투표 일 위를 기록한 화제의 주인공입니다. 거기에다가 지난 시즌 천재라는 수식어로 탑세븐에 오른 박성온 군이 함께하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성온 군 맞아? 이모 아니에요? 박성온 이모?
어, 박성온 맞습니다. 예, 자세히 보니까 박성온 맞네.
아.
하나, 둘, 셋, 넷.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사랑이.
내게 온
예서령.
내게 온
예서령.
구준표가 맞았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아, 성원이 아직 사춘기 안 왔나 봐요. 사춘기 왔으면 안 한다 그랬을 텐데.
네.
이야, 너무 재밌어.
지금 저 어, 우리 빈예서 양이 열한 살이고 박성온 군이 열세 살이고 윤서령 양만 이제 이십 대 스물한 살인데.
서령 씨도 어려요.
예, 서령 씨도 어린데 지금 둘은 더 어리니까 윤서령 씨가 어려 보이려고 머리 위를 조금 뒤로 묶었답니다.
네.
나름
최대한 어리게 보이려고 지금 최선을 다했어요.
네. 전부 십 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특히 저 어, 예서 양이 이제 박성온 군이랑 선곡 미팅할 때부터 예, 굉장히 많이 부끄러워하고 얼굴도 제대로 못 쳐다보고 예.
어, 어머, 어머.
어머머머 어머머.
두 살 오빠. 예.
어머, 웬일이야.
삼촌들을 안 뽑고 어른을 안 뽑은 게 좋은 것 같아요. 밤에 기다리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가운데로 일단 앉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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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앉, 가운데로 앉으세요. 아니, 가운데로.
야, 저 저기 의자 있는 거 저기 앉으면.
어떻게 같이 하기서 나쁘진 않으신지.
어, 저는 뭐 영광이죠.
처음이죠, 예서.
Oh my God.
처음이죠, 예서.
Oh my God.
왜, 왜? 왜, 왜? 어?
눈 마주쳤다고.
아, 그러니까 눈 마주쳤다고 손에 땀이 막 나는 거야. 아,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너 왜 이렇게 수줍어해?
이게 원래 안 그랬는데.
눈을 딱 영 점 일 초 맞췄는데 기절할 뻔했잖아요. 봤는데 너무 설렜어요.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열심히 연습한 만큼 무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예서야, 화이팅 한번 하고 갈까?
아, 너무 귀엽다 진짜.
하나, 둘, 셋, 화이팅!
음악 주세요.
어, 학교다, 학교다.
교실이야, 교실.
어, 학교다.
와, 구준표다!
에프포의 이름으로 모두에게 밝혀둘 일이 있다. 윤잔디와 빈잔디를 구준표의 마음속에서 방출하겠다.
어머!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어, 좋아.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야, 얘를 천, 천대야.
잘해, 너무 잘해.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진짜 잘한다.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얄미운 사내야.
박성온, 빈예서, 윤서령 세 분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귀엽다. 아, 너무 귀엽네.
귀엽다.
너무 귀엽다.
세 분의 무대가
어.